403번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 Z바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복소수 Z는 그랬습니다. 복소수 Z라 했으니까 실수 플러스 실수 i라고 놓고 AB를 찾아야 됩니다. 그럼 3-i와 Z를 곱하는 걸 먼저 풀면 실수부 3a-bi제곱, 그래서 플러스 b, 그리고 허수부 3b-a의 i가 되겠죠. 그리고 2i의 z바, z바는 a-bi인데 여기에 2i를 곱하는 거죠. 그러면 실수부 마이너스 2bi제곱이니까 플러스 2b, 허수부는 2ai가 됩니다. 이것을 더한 것, 그럼 3a 플러스 3b가 실수부가 되고 3b 플러스 a 이것이 허수부가 되는 거죠. 우변 3 플러스 7i와 비교해야겠네요. 그럼 3a 플러스 3b가 3이니까 a 플러스 b는 1 돼야 되고 a 플러스 3b는 7이 돼야 됩니다. 연립방정식 풀면 b는 3이 되고요. A는 마이너스 2가 되면 되네요. 따라서 z는 마이너스 2 플러스 3i가 되겠습니다. 정답 2번이네요.